가난해도 마음만은 행복하다고 말하는 사람이 있지만 그 행복은 자기 혼자에게만 해당되는 아주 작은 것일 뿐입니다. 복을 받지 못해서 가난하게 되면 이웃을 돌아보는 것은 고사하고 자식이나 부모 형제가 어려움을 당해도 도와줄 수 없게 됩니다. 그런데다 친구도 없어지고 남한테 신용 얻기도 힘들며 나쁜 생각과 좋지 못한 성질을 갖게 되기 쉽습니다. 가난하면 하고 싶은 것은 많아도 할 수 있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결국 내가 복을 받지 못해 가난해진다면 복을 많이 받아 부유하게 된 사람에게 구걸하는 신세로 비굴하게 살아야 합니다. 정상적인 사고를 가진 사람 중에 가난한 것을 좋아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한 번뿐인 인생인데 가난하여 겨우 목숨만 유지한 채 근근히 살아가는 것을 좋아할 사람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모든 사람들은 가난을 면하고 풍족하게 살아가기를 소원하며 필사적으로 노력하며 살고 있습니다. 복을 받으라는 말을 기복적인 것이라고 비판하는 사람도 자기와 자기의 가족들이 가난하게 되는 것은 절대로 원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가난을 면하고 풍요로움 속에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행복하게 살려면 반드시 복을 받아야만 합니다. 복을 받지 못하면 절대로 행복해질 수 없습니다. 우리 모두는 행복하게 살기 위하여 복을 많이 받아야 하는 인생의 과제를 쉼없이 풀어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일생 동안 복받고 사는 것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 조건입니다. 먼저 성경 말씀에 기록된 복에 관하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사람들이 복을 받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한 사람들이 화를 당하고 저주받은 일들이 가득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 말씀에서 복의 개념을 빼면 인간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이해하기가 상당히 어렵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상급을 주신다거나 인간을 사랑하신다는 말씀은 추상적인 개념이지만 복을 내려주신다는 말씀은 구체적이며 실질적인 표현입니다. 성경 말씀을 자세히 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하나님을 잘 섬긴 사람들에게 베푸신 사랑은 항상 복을 내려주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부터 십사 절에는 복에 관한 대표적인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들에게 주시고자 하는 복의 내용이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복이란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히 따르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하늘의 보고를 여시고 내려주시는 자녀의 번성함, 재물의 풍성함, 평안함, 기쁨과 즐거움, 형통함과 탁월함, 건강과 장수를 누림으로 이루어지는 행복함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크리스찬에게 있어서 신앙적으로 더 큰 의미의 복은 예수님의 복음을 위해 고난이나 시련을 받는 것도 복이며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대로 살기 때문에 불의한 사람들에게 핍박을 받는 것 또한 복입니다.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신다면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을 위하여 전재산을 드리고 목숨을 들여 순교하는 것도 큰 복입니다. 성경 말씀에서 복이란 사람의 노력의 결과가 아니며 하나님이 주셔야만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제 복받기 위해 필요한 네 가지 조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자격을 갖추어야 합니다. 복받을 수 있는 자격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야만 갖추어집니다. 거듭나지 아니한 사람은 이 세상 임금인 마귀의 지배하에 있기 때문에 저주에 속한 사람입니다. 저주스러운 삶을 벗어나 복된 삶 속에 거하길 원한다면 반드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크리스찬이 되어야만 합니다. 둘째, 태도를 갖추어야 합니다. 태도란 마음가짐입니다. 복받을 마음그릇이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복을 받을 수 있는 마음그릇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로 굳게 결단하고 실행할 수 있는 마음 상태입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면 하나님의 나라와 이웃을 위해 거룩하고 선하게 사용할 수 있는 마음의 준비, 즉 태도를 갖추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만약 마음그릇이 준비되지 않은 사람에게 돈이 쏟아진다면 그야말로 돈이 벼락이 되어 돈벼락 맞고 죽을 수도 있습니다. 갑자기 복권 당첨된 사람 중 거의 대부분의 사람이 얼마 못 가서 폭삭 망하고 폐인이 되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마음그릇이 준비되지 않은 사람에게 많은 것들이 주어진다면 그것은 복이 아니라 오히려 많이 소유하게 된 것이 화가 될 수도 있습니다. 만약 마음그릇 준비가 되지 않은 사람이 부유하게 된다면 잘 돼봐야 돼지코의 금고리입니다. 복받기 원한다면 하나님께서 복을 담아 주실 수 있는 깨끗하고 온전한 마음그릇을 준비해야 됩니다. 셋째, 복의 씨앗을 심어야 합니다. 구원은 분명히 믿음으로 받습니다. 그러나 복은 행함으로 받습니다. 복은 아무나 받는 것이 아니라 복받는 길을 선택하여 그 방법을 실행한 사람만이 받게 됩니다. 신명기 삼십 장 십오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보라, 내가 오늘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앞에 두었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의 인생 앞에 놓여있는 복받은 일을 선택하여 복받을 짓을 한 사람에게 복을 주시며 화를 당할 짓을 선택한 사람에게 반드시 화를 주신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 말씀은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삶의 원리는 좋은 행동을 심으면 좋은 열매를 거두고 나쁜 행동을 심으면 반드시 나쁜 열매를 거두도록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구약시대에서부터 지금까지 그릇된 행동한 사람, 악한 사람, 거짓말 잘하는 사람, 소위 나쁜 사람이라고 욕먹는 사람이 복을 받았다거나 잘되었다는 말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신앙생활을 올바로 하지 않거나 교회에 혼란을 주고 피해를 준 사람이 잘된 것을 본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그런 사람들은 잘되는 듯 하다가 어느 날 순간에 망하는 것이 성경 말씀과 신앙생활의 경험입니다. 시편 삼십칠 편 이십오 절부터 이십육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그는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꾸어주니 그의 자손이 복을 받는도다. 하나님의 말씀을 행동으로 실천하여 심지 않은 사람이 절대로 복을 받을 수 없습니다. 심지 않은 사람은 자격을 갖추고 마음의 태도를 만들어 놓아도 파종하지 않아 거둘 것이 없는 농부하고 같습니다. 복을 많이 받았다는 말은 많이 심었다는 말입니다. 고린도후서 구 장 팔 절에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는 말씀이 그 증거입니다. 적게 심는 자나 많이 심는 자가 똑같이 거두게 된다면 하나님은 불공평하신 분입니다. 심는 대로 거두는 법칙이 살아있을 때 하나님의 법이 공정한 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법은 공정하기 때문에 심은 만큼의 수준으로 거둘 수밖에 없습니다. 많은 복을 받아 누리며 사는 사람들 그냥 그렇게 된 것 절대 아닙니다. 눈물과 피와 땀 흘리며 노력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많은 것을 심고 그것을 거둔 사람들입니다. 넷째, 축복을 받아야 복이 임합니다. 복받는 방법 중 가장 중요한 것을 설명드리겠습니다. 한문의 축복은 빌축의 복복으로 축복이란 복을 빌어준다는 말입니다. 복을 받으려면 반드시 축복을 받아야만 합니다. 복을 받는 방법 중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축복입니다. 복은 복을 빌어줄 수 있는 사람, 즉 축복을 할 수 있는 영적인 권한을 가진 사람이 축복할 때 하늘문이 열리면서 복이 내려오는 것입니다. 축복은 복받는 생활 공식 중 가장 중요한 공식입니다. 축복은 하늘 보고를 여는 영적 원리에 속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받기 원하면 반드시 축복을 받아야 합니다. 축복 없이는 복을 절대로 받을 수 없습니다. 창세기 이십칠 장부터 이십팔 장의 야곱을 보십시오. 야곱이 발견한 것이 있습니다.
아버지 이삭이 축복하면 그 축복의 효과가 분명하게 나타남을 발견한 것입니다. 야곱은 아버지 이삭이 축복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 중요한 사실을 발견한 야곱은 축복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인 장자권을 형 에서에게 팥죽 한 그릇에 샀습니다. 축복의 자격인 장자권을 취득한 후 야곱은 별미를 만들어 대접하며 아버지 이삭의 마음을 흐뭇하게 만든 후 축복을 받았습니다. 야곱은 양떼나 그 밖의 재산 등 아버지의 유산을 받은 게 아니고 장자권으로 아버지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야곱은 누가 축복의 권한을 가지고 하늘 보고의 문을 열 수 있는지를 확실하게 알았고 그것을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했던 인물입니다. 그래서 야곱은 축복의 기회를 신속하게 차지하고야 말았던 것입니다. 축복이 얼마나 중요한지 삶 속에서 뚜렷이 경험한 야곱은 창세기 삼십이 장에 보니 형 에서를 만나러 고향으로 돌아가던 중 얍복강을 건너기 전 천사와 씨름하면서 또다시 축복을 간절히 구합니다. 결국 환도뼈가 부러지도록 씨름하며 천사에게 당신이 나를 축복해주지 않으면 난 당신을 놓지 않겠습니다 하며 매달립니다. 생명 걸고 축복을 구하는 야곱을 천사가 축복했습니다. 여기서 받은 축복으로 야곱은 이스라엘이 되었습니다. 인류 역사에서 인간이 발견한 가장 위대한 발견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축복입니다. 그 발견으로 인하여 사람은 복은 누군가가 축복해줘야 받게 된다는 것을 알고 다른 사람을 위하여 복을 빌어주는 축복을 하게 된 것입니다. 성경에서 복을 빌어줄 수 있는 사람은 영적 수준이 상당히 높은 제사장이나 선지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부모들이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담임 목사님들의 축복을 통하여 복이 임합니다. 부모님들의 축복을 통하여 자녀들이 복을 받습니다. 영적 권한과 능력 있는 사람들의 축복으로만 하늘의 보물 창고가 열리면서 복이 임한다는 사실을 성경에서 발견한 사람들, 그리고 신앙생활 중 축복을 통해 복받음을 경험한 사람들은 축복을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복을 받는 원리는 영적 권한을 가진 사람이 복받을 것을 빌어주어야만 하늘 보고가 열리고 복이 임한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축복 없이는 하늘 보고의 문이 열리지 않습니다. 복받을 자격과 복받을 그릇이 준비되었고 복의 씨앗을 심었으면 주저하지 말고 축복할 수 있는 영적 권한을 가진 분들에게 축복을 요청하십시오. 그리고 축복을 받으십시오. 믿음으로 축복을 받고 많은 복을 받으십시오.
인간은 죄에서 구원받아야 하며 저주 가운데서 복을 받아야 살 수 있는 존재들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크리스찬들을 구원해 주셨을 뿐 아니라 저주를 벗어던지고 복받고 살 수 있는 근거를 확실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바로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의 말씀입니다. 부유하신 자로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을 인하여 너희로 부요케 하려 하심이라. 이 말씀을 굳게 믿으십시오. 이제 복받은 크리스찬들에게 말씀드립니다. 내가 받은 모든 복은 내 소유가 아닙니다. 나는 다만 하나님의 것을 위탁받아서 잘 관리하는 청지기임을 기억하십시오. 또한 노블레스 오블리주의 정신을 잊지 말고 가진 자로서의 책임을 다하십시오. 그리고 자신이 복받은 엘리트라 여겨진다면 엘리트 한 명이 일반인 십만 명을 먹여 살려야 하는 사명자로 살아야 하는 사람임을 깨달으십시오. 뿐만 아니라 인류 역사에서 빨갱이는 항상 노랭이가 만들어 놓았음을 분명히 아십시오. 복을 많이 받아 자기 배만 채우고 즐기는 노랭이가 되어 헐벗고 굶주리는 이웃을 외면하면 헐벗고 굶주린 이웃은 어느 날 빨갱이가 되어 노랭이의 모든 것을 강탈했던 역사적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재산이든 건강이든 즐거움이든 받은 복은 혼자만 누리지 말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리고 어려운 이웃들을 위하여 아낌없이 베푸십시오. 이제는 인생 동안 복과 축복, 행복에 관심을 갖고 깊이 생각하며 그것이 나의 것이 되도록 살아봅시다.